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노트북 NT750XGR-A71A는 가성비 좋은 i7 사무용으로 대학생과 인강용에 적합합니다. 윈도우 11과 한컴오피스 제공, 품질과 성능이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3 360은 뛰어난 가성비로 학습과 문서 작업에 최적화된 노트북입니다. 터치와 펜 활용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고 우수한 성능과 안정적인 배송이 장점입니다. 대학생이나 일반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고는 뛰어난 휴대성과 가성비를 갖춘 노트북입니다. LTE 지원과 빠른 성능 덕분에 외부에서도 간편하게 문서 작업과 인터넷 서칭이 가능합니다. 또한 충전이 용이하고 디자인이 깔끔해 학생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4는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 한컴오피스 포함으로 사무용으로 최적입니다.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휴대성 덕분에 속도와 작업 효율이 높아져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3go는 가볍고 컴팩트하며 가성비가 뛰어난 학생용 노트북입니다. 문서 작성과 인터넷 강의에 적합해 활용도 높습니다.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이 장점입니다.